아이디 주인분 센스 질입니다. 어제 개망하시고 오늘은 믿을게요.
I knew this was
어제 어지간하게 망했거든 진짜. 어제 진짜 형님들 정말 그냥 존망하셨거든. 어제 그냥 저 뭐고 EP 패키지 망해, 강화 망해, 다 망해갖고 오늘은 믿을게요. 예, 오늘 한번 가보겠습니다. 예. 아, 야, 이것도 5일을 의아로. 메시 올인이다, 올인. 뭐 이병헌이야? 어? 뭔데 이거? 아니 붙으면은 좋은데. 아, 일단 뭐 한번 가봅시다 형님들. 뭐 붙을 수도 있으니까 뭐 인생 뭐 어떻게 될지 모르는 거 아니겠습니까 형님들. 뭐 인생 어떻게 될지 모르는 거기 때문에 그냥 붙을 수도 있잖아요, 그죠 형님들? 붙어도 기속이라서 문제다. 가봅시다. 4번 깨고 가도 되겠습니까? 오케이, 4번 깨고 출발할게요. 자, 가자. 4일 바움묘한부터. 야, 너 뜨면 안 된다 진짜. 이제 지금부터 진짜 다 깨져야 된다. 명심해라. 필요 없다. 야, 돈도 없어 이제. 자, 첫 번째부터 가시고요. 가자. 그래, 좋아. 그 다음에 5-2, 아, 메시고 6-1, 6-1. 야, 진짜 안 된다. 진짜 터져라. 그렇지. 야, 다 깨진다. 이제 금카는 다 깨지지. 7-3부터, 아니야, 7-4부터 하자. 이게 확률이 더 높으니까. 아, 나 이게 더 비싼 거잖아. 저거는 그래도 이제 저 맨 끝으로 받치고. 이제 세 번째 가고. 좋구요. 자, 마지막 아쿠아 프레스카 네 번째 재물입니다. 가시구요. 이거 붙으면 안 되지. 터지지. 좋고. 야, 가자. 드디어 갑니다 형님들. 참 정말로 우여곡절이 많았던 메시 6화 도전 지금 바로 출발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갑니다. 브론즈 쓸게요. 아이디 주인분 나 너 같이 나눠 같이 결정하십시오.
연기 한번 봅시다. 알겠습니다. 저 혼자 먼저 볼게요. 갑니다! 제발 한 번. 자, 제발 두 번. 자, 세 번. 자, 네 번. 다섯 번. 마지막 3, 2, 1 갑시다! 아이디 주인분, 혹시 클럽 있으십니까? 혹시 클럽 있으세요? 클럽 있으십니까? 없으십니까? 혹시? 클럽 없어? 일단 다행이고. 이거 그 뭐고 이거 없거든. 저게 없어 지금. 저부터 먼저 볼게요. 아, 야, 이런 거 붙으면 좋잖아. 저부터 먼저 볼게요. 갑니다. 안 되겠다. 야, 양화대교 한번 틀자. 아니다, 보미보프 한번 틀자. 갑니다. 3, 2,
푸른 바다 마치 어제처럼
1. 야, 5, 2, 뭐, 5, 2가 5, 1보다는 확실히 할만 하죠!
하얀 모래 위를 함께 걷던 날기
뽀뽀 한 개 감사드립니다. 아이디 주인분
파도 속에서도
공개해도 되겠습니까?
않았던
야, 근데 이거 아이디 주인분 이거 만약에 터지면은 피파 접으셔야 돼. 공개해도 되겠습니까, 아이디 주인분? 요거하고 헤어지는 스킬 본캐 강화 패키지 28개인가? 28개, 27개? 뭐 정말 모르겠네. 같이 볼게요. 3, 2, 1.
시간은 멈춰진 듯이 언제나 바랬듯이 Remember, remember, remember.
누가 이 사람을 모르시나요?
자, 어제 구단 가치가 27억 이셨던 것 같은데.
땅만 바라보는 게 점점 늘어만 가고 지금이 낮인지 밤인지도 모르는 시간 속에 지친 너와 나
죄송합니다.
함께 떠나.